워낙 주전 선수들이 다 잘 해주고 있어서 저희를 다 막아야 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권유빈입니다. 에스케이나이츠와 KCC 이지스의 경기가 펼쳐지는 잠실에서 SK나이츠 팬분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K나이츠 팬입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아, 서울에 살고 있고 어, 저번 시즌 때 원희 선수 뛰는 거를 처음 보고서 반해서 농구 입문한 아직 농린이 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K나이츠 팬 김서빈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SK나이츠 팬이 되셨어요?
아, 네. 작년에 여기서 그 SK나이츠 챌린저를 하면서 SK나이츠 팬이 됐습니다.
SK나이츠 챌린저스까지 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지식을 갖고 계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KBL이 개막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어떤 마음으로 좀 경기 보고 계신가요?
에스케이가 우승하는 마음으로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우승할 수 있을까요?
어, 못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직 너무 잘하는 팀이 이번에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우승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마음속으로는 우승 염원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 SK나이츠가 시즌 초반부터 너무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매번 직관 오면서 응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SK나이츠가 지금 오 승 이 패죠.
네.
지금 상위에 머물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성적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경기 함께할 KCC 이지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것 같아요. 어, KCC 이지스랑 처음으로 맞붙는 경기인데 이번 시즌 어떻게 좀 견제가 되는 팀일까요?
어, 좀 팬분들이 좀 예민한 질문이긴 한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견제를, 견제를 하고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근데 팀 컬러가 좀 다른 양 팀이기 때문에 이제 각자 팀 색깔로 잘 해주리라 네, 믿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년 플레이오프에서 삼 대 영으로 저희가 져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복수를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상대 전적으로 보면 저번 시즌에 SK나이츠가 조금 어, 밀렸더라고요. 그런 점을 보면서 오늘 경기는 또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오늘은 이기지 않을까요?
오늘 어떤 선수가 좀 활약을 해주면 이길 수 있을까요?
안영준 선수가 활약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마킹 자랑 한번 할까요? 여기 보시면은 안영준 선수의 마킹을 해왔습니다. 오, 안영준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왕자님.
<laughs> 왕자님이신가요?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속공으로 지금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SK나이츠의 장점으로 밀어붙이면 잘 경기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상대 전적 부분에서 저번 시즌에서는 K, SK나이츠가 조금 밀리긴 했지만 오늘 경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네네. 네네.
맞아요. 어, SK나이츠에서 또 KCC 이지스랑 둘 다 잘하는 팀이지만 그래도 조금 상대편에서 견제가 되는 팀, 견제가 되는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떤 선수 좀 잘 막아주면 좋을 것 같나요?
어, 오늘 뭐 당연히 허웅 선수 많이 걱정이 되고, 그리고 소문으로는 최준용 선수가 복귀를 하신다고 해서 네, 잘 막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최준용 선수가 복귀한다고 들었는데 워낙 잠실에 오셔서 너무 잘하셔서 조금 견제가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오늘 케이씨씨는 에스케이의 어떤 선수를 좀 잘 막아야 할까요?
안영준 선수를 잘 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영준 선수. Only 안영준 선수입니다. 아까 뭐 자밀 워니 선수도 나오고 그랬는데 오늘 안영준 선수 포텐 많이 터뜨리면 좋겠네요.
워낙 주전 선수들이 다 잘 해주고 있어서 저희를 다 막아야 하지 않을까.
오, 엄청난 포부입니다.
네, 저희 팬심으로는, 팬심으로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혹시 뒤에 마킹 자랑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지금 보시면은 워니 선수 마킹하셨습니다. 워니 선수 자랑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원희 선수요? 어, 감독님이 최근 인터뷰에서 어, 저희가 지금 힉스 선수가 저번 경기 때 부상을 당했어요. 갖고 좀 이번 경기 때 좀 혼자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감독님께서 원희 선수가 요즘에 풀타임 뛰는 거 너무 즐거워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laughs> 타격은 없을 것 같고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걱정 안 하고 경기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사실 장점으로 말하자면 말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요.
지금 워니 선수 이야기를 꺼냈더니 답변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네.
<laughs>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좀 견제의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선수들 준비해 주신 만큼 열심히 잘 뛰어주시고 부상 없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항상 하는 그런 빠른 플레이를 보여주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꼭 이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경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